할렐루야. 한 3일여간 또 살아내시고 또 삶에 승리하신 또 우리 귀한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모두에게 또 하나님께서 크신 또 은혜와 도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로버트 그린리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AT&T 세계 최대 통신기업 부사장을 역임했던 사람입니다. 경영교육 담당 그 부서에서 부사장을 역임을 했었는데요. 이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 있어서 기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리더십의 전환이 있어야 된다. 그런 리더십이 어떤 리더십이어야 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해놓은 책입니다. 근데 골자는 오늘날 리더십은 이 섬김의 리더십이어야 된다. 이게 이제 책의 골자죠. 근데 이 책에 대한 이 servant 리더십에 대한 이 개념을 어디서 가져왔냐면요, 헤르만 헤세의 이 단편 소설집 이 동방순례라는 책에서 이 개념을 가져왔습니다. 잠깐 좀 얘기를, 소설 좀 얘기를, 줄거리를 좀 말씀드리면, 이 동방 이 순례단이 이제 모집이 되는데요. 이렇게 가진 사람들 좀 부자들이 뭐 그런 먼 거리에 여행을 하잖아요. 뭐 자기들이 뭐 배낭을 요즘엔 캐리어가 있어서 뭐 그렇지만 예전에는 뭐 여러 가지 짐들이 좀 많죠. 그래서 수행원, 이 부하, 이 종들을 많이 데리고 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레오라는 이 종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제 여행을 하는 중에 이 종들이 자질구레한 심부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사사로운 이런 일들을 다 하게 되는데, 이 레오라는 이 종의 한 사람이 유독 그 동방 순례 단원들 모든 여행객들의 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또 마음이 끌리기도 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일을 하는데 너무 즐겁게 하는 거예요. 노래도 부르기도 하고 휘파람도 불기도 하고. 근데 또 자신의 일이 또 끝나면은 금방 사라져요. 눈앞에 보였다가도 일 시킨 일이 끝나면 또 사라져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만 있고 필요 없으면 눈에 이제 거슬리지 않으니까 이 종으로서 굉장히 이상적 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하루는 이 레오라는 이 종이, 이 노예 이 사람이 갑자기 사라지게 되죠.
근데 여행객들이 이제 너무 당황스러워서 종이긴 하지만 너무 모든 사람들이 좋아했기 때문에 이 사람, 이 레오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 이제 찾지 못하면 행방불명이 됐다라는 사실에 이제 모두들 하루 이틀 지나면서 이 레오가 불렀던 노래나 휘파람 소리가 그리워지는 거예요. 이 종의 그 노래나. 그래서 점점 이 사람들의 의견에 트러블이 생기고 반목이 생기고 또 그러다가 이제 결국엔 이 동방 순례에 대한 여행이 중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버트 그린리프라는 사람이 이 동방 순례에서 이제 착안한 게 그런 거예요. 리더십이라는 게 이 종 레오처럼 보이지 않게 또 필요할 때 또 어떤 서포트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자리를 또 그런 사람들이 공동체가 할 수 있도록 또 뒤에서 밀어주고 또 봐주고 이런 종의 리더십이 필요하다 오늘날. 이렇게 해서 Servant Leadership이라는 그런 책을 썼습니다. 공동체에 필요한 것은 물론 리더십, 이런 servant 리더십이 필요하지만 또 제가 덧붙이고 싶은 것은 이 리더십을 서로 인정하고 공유하면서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원들도 그 한마음이 또 함께하는 그 모습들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봉상교회가 리더십뿐만 아니라 그 리더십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함께 어우러져서 그 리더십에 대한 방향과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더욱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폴레옹 아시죠? 이 나폴레옹이 그랬다잖아요. 이 이탈리아 주둔에 있는 오스트리아 군을 쳐부수기 위해서 알프스 산을 이제 넘는 중이었대잖아요. 근데 눈 설산을 그냥 도보로 걷는 것도 힘든데 대포 뭐 이게 군수물자 뭐 식량 이걸 다 끌고 그 산을 넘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한 봉우리에 이제 그 봉우리를 넘어야 이 지름길이 있는 그 봉우리에 올랐대잖아요. 그 나폴레옹이 올라가서 딱 봤더니 하는 말이 군사들에게 뒤도 돌아보면서 그런 말을 했다잖아. 여기가 아닌가벼. 그래서 나폴레옹이 이제 잘못 리더를 한 거죠. 그래서 설산은 산도 내려오는 게 힘들잖아요. 뭐 죽고 살고 죽을 똥 살 똥 여러 가지 똥을 누면서 이제 내려왔다가 이 나폴레옹이 또 한 산을 리드를 했어요. 그래서 딱 올라갔어요. 뭐 죽을 똥 말 똥 올라갔는데 또 나폴레옹이 보니까 뒤를 돌아보면서 군인들에게 하는 말이 그런 거예요. 아까 거긴가벼. 이 나폴레옹의 있던 리더십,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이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 그런 내용의 그런 유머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 리더십의 중요성뿐만 아니라 이 공동체, 그 리더십을 따르고 순응하고 존중해줬던 함께하는 어우러짐의 그런 모습들이 다 녹아져 있습니다.
이 먼저 본문의 배경을 좀 살펴보면 이 BC 722년 또 BC 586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다 멸망해요. 아수르와 바벨론에서 멸망합니다. 근데 바벨론은 또 이 바사 제국, 나중에 페르시아 제국이잖아요. 이 바사 이 제국에 이제 멸망을 하게 되는데, 이 포로기 이후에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옵니다. 1차 귀환, 스룹바벨 들어보셨을 텐데, 2차 귀환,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에스라에 의해서, 리더에 의해서 돌아오죠. 3차 귀환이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느헤미야에 의해서 3차 귀환이 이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 지금 상황이에요. 이 느헤미야 직업을 보니까 본문에 보니까 술관원장이에요. 술관원장은 뭐 하냐면 이 기미를 하는 거예요. 기미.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에 기미상궁이 있었잖아요. 왕들이 이런 독살이나 이 살해 위협에 늘 두려우니까 이 기미 음식을 좀 맛보는 그런 기미상궁을 뒀단 말이에요. 뭐 이런 것은 기미상궁에 대한 유래는 동서고금을 막론합니다. 여러분 아돌프 히틀러 아시죠? 히틀러라는 사람도 기미상궁을 뒀어요. 벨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회고담을 썼어요. 기미상궁의 한 사람이었는데 아돌프 히틀러에게 밥상을 차려주기 전에 내가 뭐 음식들, 뭐 양배추, 뭐 콩, 뭐 후추 이런 음식들을 먹고 나서 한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벨크라는 기미상궁이 살아있으면 그제서야 누가 먹는 거예요? 아돌프 히틀러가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벨크라는 사람이 그런 글을 썼어요. 내가 한 시간 후에 살아있는 것을 확인하고 개처럼 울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요, 아돌프 히틀러가 기미상궁이 이 벨크라는 사람 혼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총 15명이 있었어요. 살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친 사람이. 1990년인가요? 19년에 하노이에서 그 2차 북미 회담이 있었잖아요. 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왔잖아요. 근데 어떤 호텔에서 이제 식사를 하게 됐는데 이 총괄 셰프가 그 얘기를 했어요. 인터뷰를 했는데 국무위원장이 오기 전에 수행원이 왔다는 거예요. 1시간 전에. 그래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맛보 먹을 식사를 그 수행원이 먼저 맛을 봤대잖아요. 근데 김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느헤미야가 이런 일을 한 사람이에요. 이 바사왕의 이 술을 자기가 먼저 마셔보고 기미를 한 다음에 살아있으면 그 왕이 먹은 거예요. 근데 어떤 위험성이 있죠. 그러나 또한 이 위험성에 맞먹은 상응하는 그런 또 부도 있는 거예요. 고위 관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사왕의 최고의 신임 가는 그런 관직을 맡고 있었던 사람이 이 느헤미야입니다.
이 느헤미야가 2절에 보시면 이 1차, 2차 포로 귀환을 했다 그랬잖아요. 먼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소식을 듣는 거예요. 2절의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물은즉, 물은 거예요. 자기 동생이 하나님한테 물은 거예요. 이 물었다 이 말은 단순히 물은 게 아니에요. 이 원어의 성경을 보면 거지가 구걸하듯이 물었다 이런 뜻이에요. 거지가 구걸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마음이 바짝바짝 타오르는 이 듣고 싶은 거예요. 그 간절함에 의해서 물었다라는 그런 단어의 뜻입니다. 근데 3절 보니까 뭐예요? 1, 2차 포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뭐 성은 무너지고 성벽은 불타고 뭐 이런 난리에 대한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랬더니 4절에 이 느헤미야 반응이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뭡니까? 울었다는 거예요. 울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우는 게 아니라 통곡하다라는 뜻입니다. 또 슬퍼하다라는 말은 뭐냐면 가까운 지인이 죽었을 때 우는 이 울음의 슬픔의 정도예요. 이게 느헤미야가 얼마나 지금 고국에 대한 백성들에 대한 그런 그리움에 이런 슬픔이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보면 수일 동안 뭘 합니까? 금식을 하잖아요. 근데 이 느헤미야는 지금 뭐예요? 관직이 술관원이에요. 그러니까 바사왕 앞에 가면 항상 올곧게 단장을 해야 돼요. 근데 얼굴이 수척하다 그러면 바로 죽음이에요. 왜냐하면 얘가 무슨 모사를 꾸몄는지 아니면 누구에 의해서 뭐 뇌물을 받아서 좀 근심하고 있는지 이 모든 것에 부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느헤미야는 뭐 하고 있습니까? 수일 동안 곡기를 끊고 기도하는 거예요. 죽음도 불사하면서 이 소식에 대해서 슬퍼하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것은요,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이 땅에 포로로 잡혀간 후에 이스라엘 땅을 밟아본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느헤미야는 지금 포로기 이후에 지금 몇 년 후의 사람이냐면 140년 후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한 2세, 3세, 3세대 뭐 후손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느헤미야가 이런 열정과 사랑이 식어지지 않았을까요? 대단한 사람이죠. 11절에 가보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내가 지금 고위 관직에 오른 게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신 이유가 우리가 앞절에 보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어진 그 이스라엘 백성들 땅끝에서라도 하나님이 모아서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위해 두시기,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위해서 나에게 은혜를 입게 해 주셨다 이런 말. 그래서 내가 술관원이 됐다 이런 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회사 생활하고 직장 생활하고 돈을 벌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그냥 안락을 위해서라는 게 아니에요. 느헤미야의 고백으로 말하자면 이 은혜를 나에게 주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교회를 위해서요. 우리 성도를 위해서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런 성도를 위해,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런 은혜를 나에게 입게 하셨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운 거예요. 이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 소식을 들으니 우는 거예요. 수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는 이런 기도의 통성에 그런 기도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가슴을 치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수일 동안 기도하는 이런 기도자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은혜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처럼 이런 은혜에 대한 고백이 우리가 회복되어야 되는 거예요. 왜 나에게 건강을 주셨나? 나에게 왜 우리의 후손들의 그 잘됨을 주셨나? 오늘의 그런 큰 근심 없이 형통한 그 하루를 보내게 하셨나? 그 이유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왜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건지. 함께 울라고 주신 거예요. 우리 공동체를 함께 섬겨라고, 우리 교회 여러분들의 그 직분을 감당하라고 우리 하나님 그런 은혜를 주신 거예요. 이런 고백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로이드 존스라는 영국 복음주의 설교가가 있습니다. 원래 의사였는데 이 복음 설교가가 됐는데 이 로마서 이 주석을 썼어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한 권 책을 사서 읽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정권 14권짜리인데 이것을 한 번에 사기에는 좀 너무 고가고 해서 돈을 모아서 이제 한 권씩 한 권씩 샀던, 14권을 샀던 기억입니다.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돌아가셨는데 어느 한 분이 이제 인터뷰를 했다잖아요. 사모님에게. 사모님이 지금 목사님의 기억에 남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사모님이 그랬다잖아요. 우리 목사님은 새벽 1시만 되면 일어나서 침대에서 울면서 기도했다는 거죠. 영국 교회를 위해서. 영국의 교회가 타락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1시가 되면 일어나서 침대에서 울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면서 좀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필요하다면 시간을 정해서 울면서 나와 같은 그런 고통으로 또 공감하면서 또 통곡하는 좀 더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느헤미야가 있는 이 바사 수산궁하고 이스라엘 거리는 얼마인 줄 아세요? 1600km예요. 1600km의 이 거리도 느헤미야에 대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음에 대한 이 고백이 식어지지 않는 거예요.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140년이 흘렀어요. 이 세월의 흐름도 그 열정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봉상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의 열정과 이런 공동체성에 대한 그런 뜨거움이 거리가 있어도 수백 킬로, 수천 킬로 떨어져 있어도 수십 년, 140년 이상이 흘러도 식어지지 않는 우리 교회 그런 공동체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느헤미야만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 전체적으로 좀 볼 텐데 느헤미야 7장 2절을 볼까요? 아우 하나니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냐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뭐예요? 두 번째 보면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다. 이 충성스럽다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충성스럽다라는 말은 1차원적으로 열심히 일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중요한 뜻은 뭐냐? 선악, 옳고 그름을 분별하여 올바른 길로 나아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사람 옆에는 누가 있는 거예요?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는 거예요. 충성스러운 사람은 그냥 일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옳고 그름을 분별하여서 바른 길로 가는 사람, 정도로 가는 사람, 공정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느헤미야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많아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주어진 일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분별해가지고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을 해가지고 그런 길로 열심히 일하는 사람, 공정한 사람, 공평한 사람, 이런 충성스러운 사람이 우리 안에 많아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3차 귀환의 리더로 이제 총독으로 임명돼서, 유다 총독으로 임명돼서 이제 귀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느헤미야는 이런 애달고 그리워서 이제 총독이 돼서 이제 다스렸잖아요. 어떻게 다스린 줄 아세요? 느헤미야 5장 14절에 있어요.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와서 제22년까지 몇 년 동안, 12년 동안은 뭐예요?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에 무엇을 먹지 않은 거예요? 녹을 먹지 않은 거예요. 12년 동안 유다 땅에 와서 총독을 다스리는 동안 12년 동안 뭘 받지 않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월급 받지 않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뭐 한 거예요? 이 앞에 있는 총독들에게 유린당하고 탈취당하고 해서 뭐 세금 때문에 전답을 다 팔고 심지어는 자식들도 다 노동력으로 인해서 다 팔았던 거예요. 와서 보니 말도 아닌 상황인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는 이 바사 왕에 의해서 파송됐기 때문에 그쪽에서 녹을 충분히 받아서 평화롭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는 12년 동안 이 유린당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같이 굶은 거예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12년 동안 이런 동고동락을 했느냐. 5장 15절, 그 다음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누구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뭐예요? 너희들과 공감하고 우리 백성들과 함께 고통에 공감하면서 같이 슬픔이건 기쁨이건 느끼겠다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신뢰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뿐만 아니라 우리 장로님들이나 교회 리더자들도 이런 생각으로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만 잘 살고 나의 영예를 위해서가 아닌 거예요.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함께 울고 기도해주고 같이 좀 시간을 정해서 좀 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를 상상해 봅니다. 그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다음 얘기예요. 느헤미야와 함께했던 사람이 형제들 이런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이름 없는 사람도 있어요. 느헤미야 7장 46절에서 60절까지 가보면, 이 66절까지 가보면 그런 이 이름들이 나와요. 느헤미야와 함께 3차 포로 이 귀환 이스라엘 남유다 땅으로 귀환했던 사람들의 명단이 있단 말이에요. 그 속에 누가 있냐면 느디님이란 사람들이, 느디님 사람이 누구냐면요, 민수기 31장에 가보면 미디안과 이스라엘의 전쟁을 하는데 미디안 사람들이 포로로 잡힙니다. 그래서 이 미디안 사람들이 어떤 포로로 잡혀서 어떤 일을 하냐, 성전에 가서 잡일을 해요. 그 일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흡수됩니다. 여호수아의 9장에 가보면 여호수아하고 기브온 사람들이 이제 여호수아가 전쟁을 하는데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가 너무 싸움을 잘하니까 몰래 변장을 해서 여호수아를 속여서 이제 어찌됐든 이스라엘에 흡수되죠. 나중에 여호수아가 그걸 알고 나서 이 사람들에게 화를 내지만 결국 성전 일을 또 시켜요. 너희들은 그 대신 성전에서 물 깃는 일하고 나무 패는 일을 해라. 이 사람들이 흡수돼서 누가 된 거예요? 느디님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근데 보세요. 에스라 2차 포로 귀환 때 에스라가 이 바벨론에 있는 동족들에게 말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 이스라엘로 돌아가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우리 돌아가자 라고 전하면서 돌아다닌 거예요. 에스라 8장 20절에 아호와 강에서 이 에스라가 3일 동안 기다린 거예요. 근데 누가 온 줄 아세요? 느디님 사람 중 220명이 온 거예요. 제사장은 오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곳 생활이 너무 안락하니까 이제 적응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에스라 선지자가 우리 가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분명히 회복이 있을 것이다. 가자. 그렇게 말하고 3일 동안 기다렸는데 누가 왔다고요? 느디님 사람들 220명만 온 거예요. 이 사람들이 와서 느헤미야와 협업한 거예요. 느헤미야 7장 61절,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족보에도 없는, 이스라엘의 족보에도 기록이 없는 사람들이 뭐예요? 느헤미야와 함께 귀환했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느헤미야하고 똥톨 뭉쳐서 뭘 재건한 줄 아세요? 예루살렘 성벽을 52일 만에 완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리더십뿐만 아니라 그런 형제뿐만 아니라 충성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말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느디님, 성전에 그냥 속된 말로 잡일하는 이런 사람들, 눈여겨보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결국에 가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땅에 가서 성벽을 건축한 중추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심지어는 이름도 없는 사람들, 족보, 이스라엘 족보에도 기록될 수 없는 흔적 증거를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사람들이 성벽 재건을 한 거예요. 이 느헤미야와 함께. 느헤미야는 누굽니까? 제사장도 아니에요. 레위인도 아닙니다. 어떤 율법을 열심히 공부한 사람도 아니에요. 정치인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성벽을 재건한 거예요. 성벽 재건이 왜 중요한 줄 아세요? 성벽을 재건해야 그 안에 있는 예루살렘 사람들의 평안이 보장이 되는 거잖아요. 예루살렘에 뭐가 있습니까? 교회가 있는 거예요. 성전이 있는 거예요. 결국 느헤미야는 뭘 지키기 위해서? 성전을 지키기 위해서 성벽을 쌓은 거예요. 이 성전을 지키기 위해서 성벽 쌓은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족보에도 없는 사람들, 느디님 사람들이라 이런 말이에요. 우리 교회 안에도 어떠한 사람도 사람이 보기에는 드러나지 않는 사람도 귀하신 우리 성도님들이에요. 그런 성도님들에 의해서 우리 교회 120년이 지금까지 이어온 거예요. 보여지는 어떤 직분자들에 의해서 그분들도 물론 귀하지만 보여지지 않는 헌신 가운데 희생했던 그런 모든 사람들도 다 똑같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고 역사의 주인공들이십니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소외되지 않는 앞으로도 그런 우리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성전인 거예요. 성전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는 거예요. 완성된 완벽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저 같은 목사도 무슨 완벽합니까? 실수가 너무 많아요. 근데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이 지어져 가서 완성될 교회를 누가 완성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소외된 사람 없이 그 사람 때문에 교회가 지어지는 거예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족보도 증거도 없는 그런 사람들 희생 때문에 교회가 지어져 가는 거예요. 물론 목사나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때문에 또 지어져 가는 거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지어져 가는다. 이런. 존 러스킨이라는 사람이 건물의 일곱 등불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제 건물에 이제 재료가 있는데 일곱 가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사람, 존 러스킨이라는 사람은 건축에 있어서 등불 있는 일곱 등불이 있다는 거예요. 진리, 미, 힘, 희생, 순종, 노동, 마지막으로 기억. 이것이 건축의 일곱 등불이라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보여지는 벽돌에 쌓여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미, 하나님의 그 능력, 힘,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한 우리 온 성도님들의 그 희생, 온 교우들의 그 순종, 그리고 열심히 우리가 충성했던 그 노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싶은 그 목적에 대한 기억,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봉성교회가 지어진 거예요. 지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일곱 가지를 통해서 우리 교회의 역사가 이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의 역사가 이런 말씀드린 일곱 가지의 그 재료에 의해서 또 하나의, 또 한 번의 그 120년의 역사를 분명히 이룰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리더십과 이런 공동체성을 확립하고 우리가 또 함께 지어져 간다. 지어져 간다는 것은 실수도 있는 거잖아요. 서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그러나 목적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이 있으면 방법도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양보해도 괜찮아요. 좀 늦게 가도 괜찮잖아요.
우리의 목적이 변질되지 않는다면 이런 역사 가운데 이 7가지의 그 소중한 재료에 의해서 우리 교회는 더욱더 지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한 주간도 그런 하나님의 그 쓰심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좀 더 기도해 주시고 좀 더 통곡하는 마음으로 또 성도들의 아픔에 공감해 주시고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 공동체 됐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여호와는 위로자이시다 뜻이에요. 위로, 이 소망 없고 황폐해야 된 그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보내신 거예요. 뭘 보내신 거예요? 위로를 보내신 거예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지역사회의 느헤미야, 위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느헤미야들이 되세요. 서로 위로가 돼 주세요. 저의 위로가 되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위로를 또 제가 부족하지만 되어주고 우리 장로님들이나 권사님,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성도 모든 이런 분들이 서로 서로 느헤미야가 되어서 위로함으로 지어져 갈 때 우리 교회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건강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교회를 기대하면서 남은 한 주간도 살아내시며 기도하시고 서로 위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